가을이 깊어가는 9월 22일 SSG랜더스 필드의 공기가 무겁다. 4연패와 7위로 추락했던 SSG랜더스. 최근에도 5경기에서 단 1승만 거두며 가을 야구 전망을 어둡게 했다. 롯데 자이언츠와의 3연전에선 모든 걸 걸고 반전을 노려야 한다. 선수들만큼이나 시즌 내내 긴장감 속에서 살아야 하는 곳. 여기는 SSG랜더스 전력 분석실이다. 이곳에 한국 프로야구계의 제갈공명이라 불리는 한 사람이 있다. 프로야구 전력 분석 1세대 김정준 팀장. 선수 한 명을 분석하는데도 그 선수의 모든 경기를 살펴본다. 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작업이다.
이번엔 좀 컨디션이 많이 올라온 선수가 누군가요, 롯데?
한번 지금부터 봐야죠. 네. 김씨부터 보고 있어요.
아,
두 명째예요 지금.
두 명째. 네.
90년대 말 한국 프로야구 최초의 전력 분석팀에 몸담았던 주인공. 2000년대부터 데이터 분석 야구 바람이 불기 시작했고 최첨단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전력 분석은 프로야구의 일부가 됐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산 증인이 바로 김정준 팀장이다.
어떤가요?
어쨌든 김재호가 <clears throat> 나가면 골치 아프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워낙 상위 타선이 강한 팀이라 테이블 세터 들어가는 또 다리가 빠른 또 되게 공격적으로 주루를 하는 선수라 어쨌든 출루를 막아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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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대팀 선수들의 습관과 패턴, 방망이의 움직임까지 세밀하게 관찰하는 김정준 팀장. 강타자가 많은 롯데 자이언츠를 어떻게 잠재울지 그 비법을 생산하고 있는 중이다.
롯데는 바람탄 무서운 팀으로 되는.
<laughs> 글쎄요. <laughs> 바람은 저희 타자 무서워요.
네.
잘 치는 타자들한테 맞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네.
그 타자들 앞에 주자를 두지 않는 게 뭐 가장 큰 하나의 방법론이겠죠.
뭐 투수가 콜이 좋으면 어쩔 수 없어.
전력 분석 자료는 벤치에게 바로 전달된다.
근데 또 오늘 또 보면 알겠지만
선발 투수에 대비하는 회의가 한창인데
거의 직스 투 스트라이크에 있는 슬라이더
난타전이 될 확률이 높은 만큼 이진영 타격 코치의 부담이 커졌다. 3연전에 총 출동하는 상대팀 최강 선발진을 마운드에서 빨리 끌어내려야 한다.
이제 전력 분석팀하고
네.
타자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많이 상의를 했었고, 좋은 공들은 자신 있게 치되 항상 뭐 전력 분석할 때 얘기를 하는 게 코스에 들어오면 초구가 돼도 뭐 1-3가 돼도 3볼이 돼도 자신 있게 타격을 해달라고.
전력 분석 이후 롯데 투수들을 공략하기 위한 타격 훈련이 한창이다. 추신수는 연습구로 바깥쪽을 주문했다. 1차전 승부를 바깥쪽으로 잡고 있는 듯하다. SSG 랜더스와 롯데 자이언츠, 꼭 이겨야 하는 라이벌전. SSG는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 반드시 이겨서 5위로 도약해야 한다. 이름만 봐도 숨 쉴 틈이 없는 타선. 롯데 자이언츠의 막강 타선은 9월 22일 삼성을 상대로 무려 17점을 뽑아냈다.
뭐 아섭, 손아섭, 전준우 이런 선수들 뭐 맞을 건 맞고 잡을 건 잡고 이렇게 하는 게 큰 거만 안 맞으면 되는. 예, 근데 이제 2대5가 살면 힘들어져요. 이번 3연전의 부재, 치고받기.
이미 바람을 타고 인천에 상륙한 롯데 타선은 3점 선취 득점하며 기세를 올렸다. 선발 오원석이 고개를 숙였다. 롯데 자이언츠의 1차전 선발은 최동원, 염종석에 이은 롯데의 안경 에이스 박세웅이다.
일단 박세웅, 여기는 스트레일리, 일단 서준원 나오는데 저희는 오원석, 이태양, 조병현?
네. 어.
네, 이렇게 나가거든요. 일단 카드가 아무래도 불리하죠.
1번 타자 추신수. 첫 타석부터 풀카운트 승부를 펼친다. 그리고 6구째 바깥쪽. 추신수의 배트가 공을 쫓아간다.
좌중간 홈런이었다. 그리고 최주환까지 안타 세례가 이어졌다. SSG는 박세웅을 상대로 1회에만 4점을 뽑아낸다.
사실은 오늘 박세웅도 공이 안 좋아요. 예. 우리가 만났을 때에 비해서 가장 안 좋은 날?
롯데는 2회와 4회 한 점씩을 뽑아내며 다시 앞서갔다.
롯데가 사실 워낙에 방망이가 좋고 잘 치고 또 저희 팀한테만 잘 치는 게 아니라 10개, 9개 구단 모든 투수들 볼 다 잘 치는데 어떻게 피해가겠냐.
8대5로 앞서가던 7회 초 롯데 자이언츠 타자들이 맹타를 휘두르기 시작했다. 순식간에 동점을 만든 롯데. 박민호는 가까스로 역전의 고비를 넘겼다.
가볍게 가볍게 들어가는 건 좋은데, 그 템포 갖고 가는 건 좋은데 눌러야 될 때가 있거든요. 자기 자신을 좀 눌러야 될 때가 있거든.
6경기 무실점 행진을 이어오고 있는 김택형이 마운드에 올랐다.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내주는 김택형.
택형이가 무너졌구나. 밸런스가 안 좋네.
부담감?
그쵸. 아무래도
반드시 막아야 한다는 다짐이 부담이 됐던 것일까? 김택형은 수비 실책까지 기록한다.
제가 느끼면 투수도 느끼지 않을까요? 네. 택형이도 그런 큰 부담을 갖고 있었을 텐데
하지만 곧바로 멋진 수비를 선보이며 선두 타자를 지우고
3루에서 아웃입니다. 3루에서 아웃.
손아섭까지 삼진으로 돌려세운다.
일단 지지 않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변화구 던지라고 했어요. 블로킹 누구보다 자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원바운스 다 막을 테니까 던져라라고 했던 게 좋은 기억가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노인구로 승부하면은 무조건 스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잡을 수 있다는 생각이 강해서 그냥 제 공 믿고 던졌는데 또 생각대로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예.
9회 말 SSG의 마지막 승리의 기회. 투아웃에 주자는 3루에 안착했다. 단 한 점차 승부.
타자가 집중은 하고 있네요. 도현이가 집중은 하고 있는데 롯데가 여기서 선택을 어떻게 하는 게 되게 재밌겠다. 바꿔야 되는 시점이긴 한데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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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잖아. 바꿀 거야. 오, 끝났다. 죽었어 이것도?
빠졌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유격수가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저는 안타라고 생각하고 뛰어나가는데 그때 이루수가 잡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확실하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나가다가 급하게 섰습니다.
자, 센터 쪽, 막았어요. 그런데 1루 1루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끈질긴 싸움은 결국 이재원의 승리로 끝났다. 역전 굿바이 안타.
직구 타이밍에 들어갔지만 포크볼 2개 연속 커트하면서 직구가 올 거라는 예상은 어느 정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대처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SSG는 3연전의 시작을 극적인 승리로 장식했다. 9월 24일 더블 헤더가 열리는 날이다. 타격 훈련이 한창인 선수들. 2군에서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이정범은 이번에 롯데 자이언츠를 처음 만난다.
본인의 장점이 뭐예요?
컨택에 일단 자신이 있어가지고
네.
그걸 잘 살리고 싶어요. 컨택에 자신이 있어가지고.
더블헤더 1차전. SSG랜더스 선발은 이태양이다. 기대 이상으로 이태양의 공이 좋다. 최근 전적이 좋지 않았던 그를 응원하듯 멋진 수비로 힘을 주는 선수들. 이태양은 1회 3명의 주자를 땅볼로 처리하면서 가볍게 마운드를 내려온다. 오늘 롯데의 선발은 강속구 투수 스트레일리다. 시속 150km를 넘나드는 빠른 직구와 슬라이더 등 변화구 역시 빠른 스피드를 자랑한다.
원래 스트레일리라는 투수는 작년부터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었고, 뭐 KBO에서는 A급 투수고.
타자는 상대 투수의 빠른 공을 이겨낼 수 있어야 수싸움에서 밀리지 않는다.
153km 나온다.
SSG에서 빠른 공을 가장 잘 치는 추신수의 방망이가 허공을 가른다. SSG 최강 타자 최정이다.
어저께부터 계속 롯데가 정이 몸쪽 계속 공략하고 있거든요.
다시 몸쪽, 이번엔 볼입니다.
근데 거기에 지금 딱히 그 공 못 치면 이것저것 다 쫓아다녀야 돼.
그렇죠. 계속해서 몸쪽.
상대팀에서 좋은 공을 안 줘요. 공 하나 들어오는 거 실투, 그거를 잘 칠 수 있게 준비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나쁜 공까지 좋은 타격을 할 수 있게 하려고 하지 말고 기다려라.
결국 기다리지 못하고 나쁜 공에 배트가 나가고만 최정.
SSG 최강타자 최정마저 공을 건드리지 못했다.
뭐 롯데뿐만 아니라 그렇게 승부하는 거 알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거기서 제가 잘 칠 수 있는 그런 답을 찾아야죠.
이태양이 넘어야 할 산은 투스트라이크 투아웃 이후의 집중력이다.
올해 피홈런도 많이 맞았는데 공격적인 게 좋기는 한데 그걸 조절할 줄도 알아야 되거든요. 투아웃을 잡고 맞거나 투 스트라이크를 잡고 얻어맞거나. 네. 그러면서 스스로 좀 무너지는 경향이 좀 있어요.
잘 마무리를 한 것 같아요. 네.
9월 18일 삼성전 4이닝 동안 7실점으로 난타를 당했던 이태양.
풀카운트 타격 한번 해봐야 돼.
좋은 공을 가졌지만 승리를 챙기지 못했던 날들이 많았다.
마음껏 돌리는 모습.
제가 개인적인 그 경기 결과가 안 좋았어가지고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제 스스로 좀 반등하지 않으면 남은 이제 시즌이 좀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이 악물고 전력으로 던졌어요. 1919.
태양이가 정말 마지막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느낌으로 전력으로 던진 것 같아요.
2회 첫 타자는 롯데 최고의 타자 4번 정훈이다. 그는 1차전에서 체인지업을 걷어올려 홈런을 만들어낸 주인공이다. 이번에도 같은 체인지업이었지만 땅볼이었다. 이대호도 땅볼로 처리, 2회도 산뜻하게 끝냈다. 전력 분석을 통해 스트레일리의 공을 대비해온 한유섬이 타석에 들어섰다.
모든 구종이 빠르기 때문에 직구 타이밍에도 충분히 변화구를 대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스트레일리 같은 경우는 낙차는 좋은데 빠른 스핀으로 이제 걸려서 틀리기 때문에 빠른 직구를 생각하고 이제
한유섬의 대처는 정확했다. 커브를 그대로 걷어올리며 솔로 홈런을 쳐낸 한유섬. 전략 분석과 코칭 스태프, 선수의 삼박자가 만들어낸 홈런이었다.
변화구였기 때문에 이제 커브가 그러니까 제 타이밍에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의외로 투수전으로 진행됐던 2차전, 3회 이태양에게 위기가 찾아왔다. 최정의 송구 실책으로 어느새 무사 주자 1, 3루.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섰다.
우리나라에서 top class의 선수고 발도 빠르고 컨택 능력도 좋고.
몸쪽 공을 잘 치면 몸쪽 공에 대한 약점이 있어요. 그거를 대부분 사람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무조건 치려고 했던 상황이었거든요. 아섭이 같은 경우에는 그게 정말 좋은 볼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아섭이는 잡을 수도 있겠다라고.
손아섭과의 승부에서 이태양은 이겼다.
정말 좋은 볼이 들어왔잖아요. 예. 이쁘게 잘 들어갔어요. 다 정말 원하는 대로 병살타를 원했는데 약간 그게 포수의 또 쾌감 아닌가 생각해요. 거기서 두 주먹을 불끈 쥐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최대한의 제가 던질 수 있는 베스트 볼만 던지자는 그런 생각으로 승부에 임했죠. 근데 그날 진짜 베스트 공이 나왔어요. 그날 그 초구 몸쪽이.
예, 최고의 공이죠. 예, 여러 공도 있지만 그 공이 그 게임을 이길 수 있는 큰 분수령이었던 것 같아요. 예.
기분 좋은 무실점 행진은 5회까지 이어졌다. 선발이 힘을 내서 던지니 타자들의 방망이도 춤을 춘다. 2사 1, 2루에 최정은 좌익수 키를 넘기는 2루타를 터뜨리며 주자 모두 홈으로 불러들였다. 3대 0으로 승기를 이어간 SSG랜더스.
제가 일단 선발 피처를 빨리 내리는 게 공격 쪽에서의 가장 첫 번째 목표거든요.
좋은 기회가 이어진 6회. 하지만
본인이 유리한 상황에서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 충분히 여유가 있는 상황에서 그 여유를 활용하지 못하는 부분은 아쉽잖아요.
아웃카운트 하나를 남겨두고 이대호가 타석에 나왔다. 이날 이대호의 타석을 잘 막아냈던 이태양. 주자는 1, 2루.
쌓아놓고 두 점 줘버리면 희용이한테 맞으면 3대 2가 돼버리면 중요하니까 안타를 맞으라고 라이트 우측으로 맞아라. 레프트는 홈런이 되니
이제 전타석이랑 이제 슬라이더로 제가 잡았는데 전 또 이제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려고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역시 반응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2-1. 지금도 볼입니다.
3대 0인 상황에 큰 거 한 방이면 동점이 된다는 걸 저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최대한 어렵게 승부해서 볼넷 줘도 된다는 생각으로 승부를 했는데
실투였다.
때립니다. 이대호의 타구! 동점 홈런! 롯데자이언츠!
그 실투 하나로 인해 팀 분위기가 바뀔 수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너무 스스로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는데 저 울었을 것 같아요 오늘.
3대 3이 됐지만 게임이 끝난 게 아니니까 어떻게 보면 말로만 할 수도 있는 거지만 그 말이라도 태양이한테 무조건 점수 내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라고 선수들이 얘기를 했는데 그게
더 이상 질 수 없다는 각오. 타자들에게 모든 걸 떠넘기지 않겠다는 책임감. 프로 선수로서의 이태양이 각성하기 시작했다. 모두가 이태양의 노력을 알고 있었다. 이제 승리의 바톤은 타자들에게 넘어갔다.
스트레일리가 마운드를 내려가고 롯데는 5명의 불펜을 올렸지만 SSG랜더스 타자들의 방망이를 막기엔 역부족이었다. 이태양은 2568일 만에 7이닝을 소화했고 시즌 선발 5승을 거뒀다. 야구에서 홈경기는 선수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친다. 9회 말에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타자들에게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다. 2승의 기운을 이어갈 수 있는 것도 홈이기 때문에 가능한데 상대적으로 경기 일정도 롯데보다 유리하다.
롯데가 지금 되게 체력적으로 힘들 거예요. 아마 지금 3주 연속 더블헤더를 할걸요? 롯데가?
1군 마운드에 처음 오른 19살의 선발 조병현. 손아섭, 안치홍, 이대호의 활약으로 2점 먼저 도망가는 롯데 자이언츠. 하지만 조병현은 3개의 아웃카운트를 모두 삼진으로 잡는다. 3회 전준우에게 홈런을 맞았지만 전혀 당황하지 않는 조병현. 4이닝 3실점. 조병현은 1군 데뷔 무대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마운드를 내려왔다.
정신력이 되게 좋다.
아니,
그래요?
제 볼 믿고 던졌고 그냥 현석 선배님 보고 그냥 던졌어.
본인의 장점이 뭐예요?
일단 제구 잘 되는 거랑
네.
변화구 거의 다 제구가 되는 거. 그게.
벗어줄게. 형 거 입고 올라와서 한 번만 더 던져줘. 형 쉴게. 어때? 나쁘지 않지? 아, 대신 방역을 올라가면 너 거 올라가야 된다.
연일 등판해야 되는 김택형은 어깨를 풀고 있다.
아, 째라. 됐다. 됐다.
힘든 강행군이지만 김택형의 승부욕은 언제나 뜨겁다.
롯데전 할 때 왜 이렇게 파이팅이 넘쳐요?
아, 마트한테 질 수 없습니다. 아,
왜요?
예? 제가 이마트이기 때문에 다시 질 수 없습니다. 마트는 어디? 마트. 홍보대사야? 예. 좋아. 커피는 어디? 스타벅스.
역전의 순간도 잠시, 바로 동점으로 따라붙은 롯데 자이언츠. 8회 실점 위기에서 김택형이 마운드에 올랐다. 실점을 막아야 한 번의 공격을 살릴 수 있다. 그 어느 때보다 무섭게 뿌리는 강속구. 기필코 이기겠다는 의지가 느껴진다. 9회 말 홈팀에게만 주어지는 마지막 공격.
무조건 점수 낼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라고.
하지만 저희는 만족하지 않죠.
저희 타선이 진짜 리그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어떤 팀에게도 지고 싶지 않은 게 저희 선수들 마음인 것 같아요. 어떤 경기든 지고 싶지 않고.
승리에 대한 그 욕망이 되게 큰 것 같아요.
타자도 투수도 코칭 스태프도 모두가 열심히 한 경기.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걸 얻지 못했다.
의미 뭐 있나요? 그냥 최선을 다했죠. 결과가 뭐 최소한의 결과는 이런 것 같습니다.
특별한 뭐 의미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겼으면 좋았는데 비겨가지고 마지막에 더블헤더를.
지금 뭐 의미고 뭐고 지금 뭐 한 게임이라도 빨리 이겨야 돼. 계속 이겨야 돼. 네, 지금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어떻게 이겨야 돼.
어쩔 수 없지 라고 생각하는 시점이 프로로서 가치가 평가받는, 선발 피처 5명이 쓰러져 있는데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어쩔 수 없지. 인데 사실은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가 이 팀의 가치.
야, 가을 사나이가 가을에 가버리네. 아, 왠지 진짜 가을 되면 하나 칠 것 같긴 해.
그때 박정권이 방망이를 크게 휘둘렀다.
말은 잘 안 들었어요, 정말. 말은 잘 듣는 선수는 아니죠.
잘 가라, 박정권.
적응 안 되네, 오랜만에 찍으니까. <laughs>